석막리꽃농장입니다. 오늘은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겸 주일입니다. 오늘 제라늄 삽목 영상 기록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 삽목이 어떻게 될란가. 지금 보이는 것은 레오나 갤럭시라고 꽃이 은은하고 이쁘더라고요. 네, 여기에 교배를 하려고 많이 시도를 했는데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. 2024년도에는 더 많은 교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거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한번 따가지고 순이 엄청나게 나왔어요. 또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자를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레오나 갤럭시 삽수를 한 50개 정도 싹 발랐습니다. 이렇게 50개 해가지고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59 트레이에다가 삽목을 할 건데요. 좀 영양이 없는 무비상토, 비료기가 없는 거죠. 뭐 질석이나 펄라이트, 뭐 녹수토, 뭐 여러 군데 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저희는 그동안 해보니까 무비상토 하다 하니까 무난한 것 같더라고요. 물을 주고 바로 하는 게 아니라 물을 주고 물이 좀 빠진 다음, 빠지는 시간을 기다렸다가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삽목할 때 이렇게 나뭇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구멍을 쭉 낸 거나요. 다 구멍 뚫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뿌리 발근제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조금씩 분말 해서 제라늄 여기 자른 거 50개 잘라놨는데 여기 절단 부분 옆에 이런 거 다 다듬어도 상관없고요. 안 다듬어도 상관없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잘 여기 절단 부위가 발근제가 잘 묻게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해서 꾹 눌러줘요. 그러면 되는 거죠. 고정시키는 거예요. 꾹 눌러 가지고. 요런 이제 작은 이파리 같이 줄기 이런 거, 원래 이런 걸 따고 깔끔하게 삽목을 하셔도 돼요. 여기 따면 이거 상처 부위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뿌리 내리는 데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겨울철 삽목에서는 저는 이걸 따지 않습니다. 왜냐면 온도가 지금 저희가 월동 온도가 8도를 높기 때문에 추워요. 자칫 잘못하면 이 상처 부위가 곰팡이가 생길 수가 있어요. 잿빛 곰팡이 같이. 그래서 요 상처 부위를 요거를 따질 않습니다. 온도가 15도, 20도 전후 될 때, 봄, 가을 할 때는 뭐 아무렇게나 꽂아도 삽목 잘 되거든요. 다 따고 깔끔하게 하고 해도 되는데, 저온기 삽목에서는 이걸 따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저는 이걸 따지 않고 그대로 합니다. 이렇게. 밝은 재. 그래서 구멍을 해놓은 게, 구멍을 안 뚫고 하다 보면 이 밝은 재에 묻힌 게 꼽을 때 흙에 쓸릴 수가 있으니까 이 구멍을 뚫어 놓고서 쏙 집어넣고서 얘를 이제 고정시키는 거였다. 어? 움직이지 말라고 눌러주는 거죠. 이렇게 삽목을 하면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50개 한 판 삽목을 다 해봤습니다. 여기 이제 열선이 깔려 있는 바닥, 공기는 지금 8도 저기라 월도 온도라 공기는 8도 정도밖에 안 되지만 바닥에는 열선이 15도 정도 되는 열선이 지나가고 있어요. 그리고 물은 주지 않습니다. 이 상토에 물이 마를 때까지 며칠 동안은 물을 안 줄 거예요. 이렇게 보면 먼저 삽목한 것도 이렇게 있는데, 상토가 삐쩍삐쩍 말라도 물은 주지 않습니다. 그래도 제라늄은 죽지 않습니다. 오히려 온도가 낮을 때는 물을 잘못 주면 죽어요. 여기가 지금 한 4,000개 정도 삽목되어 있는 곳인데, 시간 날 때마다 뿌리가 내렸으면은 뽑아서 심고 있는 거예요. 이러면 이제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심고 있는 거죠. 한번 소개해 볼까요? <clears throat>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쌩쌩한데, 흙이 딸려오는 거 보니까 뿌리는 내렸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뿌리가 좀 내린 것들은 옮겨 심는 거죠, 뭐. 원래 봄, 가을 온도가 좋을 때 같으면은 거의 뭐 보름에서 20일 정도면 뿌리가 내리는데, 요즘 같은 경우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한 달 이상 걸려요. 한 달 이상. 이게 뿌리가 내리면 얘들이 색상이 틀려지거든요, 사실은. 아직 안 내렸구나. 이거 내렸겠다. 흙이 딸려 나오는 건 뿌리가 내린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겨울 삽목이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. 틈틈이 제라늄은 계속 삽목을 할 건데요. 겨울에는 사실 잘 안 돼요. 근데 이제 계속 크니까 뭐 죽는 것도 있을 수는 있는데, 그래도 줄기를 자름으로써 측지 발생이 많기 때문에 봄에 꽃이 많고 또 증식하기가 좋죠. 한 번 더 하니까. 짬짬이 삽목하는 모습은 영상으로 올려드리고, 오늘의 이 밝은 결과는 뭐 한 달 후에 제가 한번 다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삽목 영상의 핵심은 여기 삽목하고 얘가 움직이지 않게 이 상토를 꾹꾹 눌러주는 게 핵심이고요. 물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. 겨울에는 온도가 뭐 20도 이상 된다라면 상관없는데 20도가 안 되는, 우리가 10도 이하에 있을 때는 사실 삽목도 잘 안 되지만 물을 줬다가는 다 썩을 거예요. 그래서 핵심은 겨울 삽목, 온도가 추울 때 삽목은 상토에 물을 줘놓고 물이 쭉 어느 정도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삽목하고 나서도 물을 주지 않는다. 이게 상토가 마를 때까지 안 줘요. 그렇게 하면은 썩는 게 괜찮을 거예요 아마. 왜냐면 이게 일주일 정도까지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. 하여튼 결과는 나중에 또 한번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